앞에서 우리가 미분계수를 배웠거든. 미분계수는 기호로 이제 에프프라임 에이라고 쓰고, 얘는 x는 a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야. 접선의 기울기. a, 에프에이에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 근데 이번에 배울 건 도함수라고 불러. 도함수는 뭐냐? 기호로 에프프라임 x라고 쓰고, 얘는 a가 x로 바뀌었지? 그래서 x, 에프엑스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야. 결국에는 똑같아. 똑같은데 단지 뭐냐면 이 미분계수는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거지. a, 에프에이라는. 그래서 숫자로 나와. 숫자. 숫자를 대입했기 때문에 x 대신에. 그런데 에프프라임 엑스 도함수는 x에다가 숫자 아직 안 넣었지. 이게 함수인 거야, 함수. 즉 에프엑스의 기울기를 에프엑스의 기울기를 함수로 나타낸 거야. 그래서 이름이 도함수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에프엑스를 미분해라 라고 얘기한다면 도함수를 구하라 라고 하는 얘기와 같은 말이야. 에프엑스를 미분하세요 이 말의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라 이 말과 똑같은 얘기라고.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뭘 의미한다고? 에프엑스의 기울기. 에프엑스의 기울기를 그래프로 표현한 거야. 함수로 표현한 거야. 그럼 여기 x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도함수를 구하고 x에다 숫자 대입하면 뭐가 튀어나와? 그치, 그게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미분계수가 튀어나오는 그런 구조인 거야 지금. 미분계수는 그냥 바로 숫자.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 구해라 그럼 에프프라임 일이잖아. 근데 에프프라임 x는 구해놓으면 일 넣어주면 에프프라임 일 나오고 이 넣어주면 에프프라임 이가 나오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지. 그럼 얘를 구하기보다는 얘를 구하는 게 좀 어때? 편하겠지? 얘는 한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밖에 못 구하는데 얘는 여러 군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그래프를 통해서 또 표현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어. 얘는 기울기가 항상 얼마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기울기가 항상 얼마? 그치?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프라임 x의 그래프는 항상 이가 되는 거야. 얘의 기울기니까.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차 함수다. 그럼 이때 에프프라임엑스는 자, 영이 되기 전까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니 음수니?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 내려갈 때 접선의 기울기 음수지. 음수였다가 영을 지나면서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로 바뀌지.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y값이 음수값을 가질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 내려가고 있지. 양수값을 가질 때는 올라가고 있지. 어, 그래서 이 도함수를 가지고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기도 해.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해봤더니 여기서 음수였어. 아, 그럼 에프엑스는 떨어지고 있구나. 양수였어. 아, 올라가고 있구나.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거든. Y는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여기 y값이 음수라는 뜻은 기울기가 음수란 얘기야. 기울기가 음수니까 여기에서 그래프가 떨어져. Y값이 양수란 얘기는 기울기가 양수란 얘기야. 그때 그래프가 올라가. 이게 나중에 이제 증가 감소할 때도 배울 거야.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 올라가니까. 기울기가 음수면은 감소, 떨어지니까. 아무튼 도함수는 기울기인데 x, 에프엑스에 접한 접선의 기울기, 즉 에프엑스의 기울기들을 이용해서 구한 함수다 라는 거지. 도함수를 구하고 x에다 숫자 넣어주면 미분계수가 된다는 거. 구하는 방법이래. 원래 여기 a였잖아. 그 a 대신에 뭐 넣은 거야? 어, x 넣은 거야. 이렇게 x. 외우기 쉽죠? 자, 그 다음 기호로는 에프프라임엑스라고 쓰기도 하고 y' 이렇게 쓰기도 하고 에프엑스에다가 디디엑스라고 쓰기도 해. 이 디디엑스가 무슨 뜻이냐면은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이런 뜻이야. 도함수라고 하는 게 미분이라고 했지? 어, 이 뜻이야. 그 다음에 dy dx. 자, 이거 읽을 때 조심해야 돼. dx분의 dy가 아니라 dy dx라고 읽어. 왜냐면은 얘가 분수가 아니거든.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읽는다고. dx분의 dy가 아니라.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구하는 방법은 잘 알아둬야 돼. 한번 해보자고. 자, 다음 도함수를 구해라. 자, 이 도함수부터 에프프라임엑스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h 빼기 에프에스 분모의 h. 자, 써주면 x 대신에 x 플러스 h 넣어주면 더하기 두 배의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제 분자를 정리해주면 X의 제곱 x의 제곱 사라지고 이 에이치엑스 더하기 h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에이치, 이엑스랑 마이너스 이엑스 사라지겠지? 음, 이렇게 남아. 그러면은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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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약분되지? 그럼 식이 남는 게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이엑스 더하기 h 더하기 이까지 이렇게 남네. 그 다음 limit h가 어디로 가? 아이고, 썼구나. H가 영으로 가지? 그럼 h에다 영 넣어주니까 이엑스 플러스 이만 남네. 요게 f prime x가 되는 거야. 이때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는 f prime 이를 만족하고 이 대입해주니까 육이 되겠지. 이렇게. 자, 하나만 더. 요 놈을 이용해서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 그치? 어, x 플러스 h 대입해주면 x 플러스 h의 네 제곱 빼기 x의 네 제곱. 그러면은 인수분해 되지? X 플러스 제곱의 제곱 x제곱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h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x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그럼 여기서 어, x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치엑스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이니까 이게 사라진다고. 그러면은 여기 h랑 여기 h, h가 약분돼서 없어지겠지. 그럼 여기 식이 정리가 되면서 이엑스 플러스 h가 돼. 이제 limit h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가 사라졌기 때문에 바로 h에다가 영 대입하면 되거든. 영 대입해주니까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영 대입하니까 곱하기 이엑스, 사엑스의 세제곱 이렇게.